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여기는 호암산 정상이랍니다. 맨발 걷기 요즘에 자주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서 맨발 걷기 하기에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몸의 균형을 등산할 때 허리를 구부리고 목을 구부리게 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체형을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또 헬스클럽으로 달려왔답니다. 먼저 운동을 하기 전에 온몸을 짝짝 늘려서 상해, 운동으로 인한 부상도 예방할 수가 있고요. 또 몸을 따뜻하게, 내 몸에 있는 근육들을 따뜻하게 해줘서 운동 효과를 더욱더 높일 수가 있답니다. 네, 장요근과 대퇴사두를 늘려주고 있네요. 상체를 바르게 펴는 것이 중요하고, 이때 호흡을 정성스럽게 했을 때 그 부위가 점점 더 효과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카메라 각도를 맞추느라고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네요. 굉장히 제가 <laughs> 몸무게가 몸이 굉장히 불어나 보이죠? 3kg가 오버됐는데 키가 160cm다 보니까 굉장히 살이 쪄 보이네요. 52kg대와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데요. 약간 몸에 부담이 될 정도로 먹고 있습니다. 52kg 정도를 유지할 때는 5시 전까지, 오후 5시까지 해서 식사를 마쳤는데 요즘에는 이 3kg가 늘어난 상태의 몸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9시까지 먹었습니다. <laughs> 덕분에 잠잘 때 좀 불편감이 있고 상쾌하지 않은 몸 상태였답니다. 역시 5시까지 규칙적인 식사를 했을 때 컨디션이 가장 좋고 내가 몸과 마음이 맑았던 것 같습니다. 다시 그렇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75kg였다가 60kg까지 감량을 하고 60kg에서 다시 52kg까지 감량하는 과정에서도 제일 첫 번째 준비가 먼저 마음의 준비였던 것 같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여러 차례 하고 처음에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조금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성하는 시간이죠. 지금 이대로의 나의 생활 습관으로는 내 자신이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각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 심사숙고한 자기 반성의 시간이죠. 지금 현재 나의 몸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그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긍정 확언을 해줍니다. 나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할 수 있다. 매 끼에 알맞은 식사, 천천히 씹는 식사를 내 몸이 편안할 만큼만 먹는다. 내 위장이 부담스러울 만큼, 내가 부담스러울 만큼 먹으면 호흡이 불가능하고요. 내 몸이 흐름이 막혀서 얼굴이 좀 시커매지는, 새까매지는 그런 거를 저는 경험할 수가 있었는데요. 한번 길들여진 나쁜 습관은 어떤 저에게 이렇게 조금 안 좋은 상황이 되면은 제 자신을 침범하는 것 같습니다. 안 좋은 생활 습관은 반드시. 그래서 정신을 항상 똑바로 차려야 된다는 거. 좋은 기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제 자신을 냉철한 마음, 제 자신에게 냉철한 마음 상태를 항상 유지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 정말 그것을 알았는데요. 인생이라는 것은 계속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시도해보고 또 넘어질 수도 있고 넘어지면 또 일어나고 일어나는 방법을 그것이 알아가는 거죠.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면서 제 자신이 어떻게 하면 빨리 일어나는가를 제가 점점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75kg였다가 60kg까지 빼는데 굉장히 처음에는 어려웠거든요. 근데 점점 하면 할수록 그 기간이 짧아지고요. 더 재미가 있고요. 제가 더 유능해지는 것 같습니다. 감량하는 방법에 있어서. 그리고 더 이상 예전에는 60kg까지는 52kg까지 감량했더라도 60kg까지 또 금방 방심하면 금방 쪄버리는데 요즘에는 아무리 고통스럽게 먹는다 해도 이제 더 익숙해졌나 봐요. 52kg에. 그래서 제가 아무리 방심을 해도 55kg 이상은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 전에 저의 삶에 비하면 저는 제가 상당히 성장했다고 제 자신에게 제 자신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물론 52kg였을 때가 만족스러웠고, 지금 55kg일 때의 제 자신의 모습이 만족스럽지 않죠. 매우 속상한데요. <laughs> 제 불찰이기 때문에, 제가 저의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결과도 저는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정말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 그러니까 외모적인 면을 떠나서도 건강적인 면에서도 제가 간 기능이 조금 예전에 폭식이 반복되면서 간 <clears throat> 기능과 방광 기능이, 신장이죠. 방광 기능이 무리가 간 거예요. 많은 음식을 소화하느라고 힘들고 그걸 또 배출하느라고 힘들죠. 신장이랑 방광 기능에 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이 망가졌다가 아주 좋은 생활 습관, 최소한의 제 몸 같은 경우에는 간과 신장이 나쁜 경우에는 최소한의 식사를 여러 번 해주는 겁니다. 천천히. 그래야만 몸에 무리가 없고 노화도 방지할 수 있고요. 일단 혈색이 좋아진답니다. 그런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번 실수를 통해서 또 다시 한번 제가 더 단단해지는 그런 기회로 삼을까 합니다. 요즘에 저는 <clears throat> 맨발 걷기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이 있는데요. 얼싱이라고도 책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그 맨발 걷기의 좋은 효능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나온 책이 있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읽어보진 않고요. 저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그 엑기스만 그 맨발 걷기에 아주 탁월한 효능만을 제가 듣고 또 제 몸으로 직접 시험을 해보니까 제가 한 20년 정도 됐거든요. 겨울에는 이제 아주 추운 겨울에는 체온이 떨어져서 하지 않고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졌을 때, 그때 날씨가 따뜻해지면 겨우 내내 기다려져요. 이 시간이 너무너무 좋아요. 느낌이. 건강에도 좋지만 그 걷는 순간에 굉장히 제가 그것을 좋아하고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답니다. 제 몸이 그것을 아는 거죠. 우리 몸이라는 것은 굉장히 그 영물이라고나 할까요? 굉장히 그 영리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예민하고 영리한 그런 존재인데요. 자신의 몸에 어떤 것이 좋다는 것을 정말 쪽집게처럼 잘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느낌에 집중을 하신다면 내 삶에 어떤 것이 가장 좋은 것인가를 단박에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맨발 걷기를 통해서 제가 알아낸 것은 이 발이라는 것은 우리 몸의 기초 감각 기관이다라고 저는 알게 되었는데요. 이 발에 있는 모든 맨발로 걸음으로 인해서 발에 있는 모든 근육을 균형 있게 모두 다 사용함으로써 내 몸 전신의 균형을 잡아주게 좋습니다. 발바닥이 땅바닥이 밀착 뒤꿈치부터 그리고 가운데 쪽, 가해 쪽이 닿을 거예요. 오른 그 사이드 쪽에, 그리고 앞에 용천 혈 있는 그 부분이 닿고, 그 다음 발가락으로 이렇게 움켜쥐면서 뒤로 밀어주면서 내 몸 상태가 앞으로 나가도록 그런 방식으로 계속 걸어 나가는 거죠. 밀면서 나갈 때 그 햄스트링과 엉덩이도 hip up이 되고요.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올바르게 걸었을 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헬스클럽에서도 <clears throat> 웨이트 운동, 무게를 가지고 근력 운동을 할 때도 이렇게 맨발로 하는 것이 더 효과가 탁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균형 감각도 기를 수 있고요. 제가 59세이다 보니까 이제 건강을 더 외관적인 것보다는 1번이 건강이고요. 또 건강이 좋아진다면 저절로 외관은 보여지는 모습, 외모는 당연히 좋아지게 되는 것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외관에다 먼저 초점을, 포커싱을 두지 않고 저는 그 건강의 1번, 건강에다 초점을 맞춘다면 모든 것이 다 올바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맨발 걷기, 아니 맨발로 중심 잡기를 지금 하고 있네요. 중심을 잡아서 코어 근육을 단단하게 해준 상태에서 그대로 한 발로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또 상체를 저는 등과 견갑을 바르게 펴주기 위해서 저렇게 팔을 위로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손을 부드럽게 하면서 올렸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중간중간에 꼭 해줍니다. 하체 운동을 할 때도요.
그랬을 때 척추가 목, 경추에서부터 흉추, 요추, 미추, 꼬리뼈까지 전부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상체를 바로 폈을 때 허리도, 엉덩, 미추까지도 골반까지도 전부 바른 모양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 동작은 <clears throat> 덤벨로 하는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엉덩이 밑선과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그런 동작입니다. 제가 머리를 풀고 하고 있습니다. 파마를 했는데 머리를 자꾸 묶는 것은 웨이브가 미워지기 때문에 한 3년 만에 파마를 했는데요. 머리가 상할까봐 저는 파마를 잘 하지 않는데, 저번에 senior 모델 오디션에 참가하느라고 큰맘 먹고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지만 머리가 조금 상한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좀 아까웠지만 그래도 그날 하루 조금 좀 더 나은 모습을 보고 싶어서 그렇게 했답니다. 이제 머리에 팩을 좀 자주 해줘야 되겠, 몇 번 해주긴 했지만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코코넛 오일하고 계란 노른자, 바나나 그렇게 세 가지로 해도 상당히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 발로 지금 또 균형 잡기를 하고 있네요. 균형 잡기를 할 때 또 그렇게 손을 올려서 상체와 <clears throat> 등 근육과 견갑을 바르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펴주고요. 그리고 항상 땅에 디딘 발 말고 들고 있는 발목을 움직여주는 것. 발목을 움직여주는 것이 이 무릎과 허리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발목을 움직일 때 종아리의 근육이 늘어났다 수축했다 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직접 해보신다면 발목을 flex point 할 때 연결이 되어 있죠. 발목에서부터 무릎까지 저런 식으로 발목을 움직여줄 때 종아리 뒤쪽에 있는 근육이 무릎까지 연결되어 있고요. 전부 또 엉덩이까지, 엉덩이는 또 허리와 연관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발목을 움직이는 동작을 자주 발가락도 쥐었다 폈다 하는 동작이 있죠. 손처럼. 그런 동작을 자주 해주시는 것이 노후에 건강한 몸을, 또 건강한 뇌까지도, 신체를 움직이면 뇌하고의 신호 전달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신호 전달력이 뛰어나지기 때문에 아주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운동에 대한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직접 32살 때부터 운동 강사 자격증을 반을 시작을 해서 자격증 취득도 하고요. 국가 자격증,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으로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제가 딸 때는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이었는데 지금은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것을 취득을 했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또 자격증뿐이 아니라 제가 직접 운동을 시작한 뒤로는 좋아했기 때문에 공부하는 마음으로 늘 항상 하면서 연구하는 마음으로 또 좋아하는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어떤 동작을 했을 때 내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식사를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외모가 나타나고 또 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 것인지, 또 잠은 어떻게 잘 오는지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론적으로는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것들, 또 우리 작은 아이가 아토피에 걸렸는데 자연 식사 요법으로 해서 완전 치유가 됐고요. 또 외모적으로도 정말 아름다운 그 여인이 되었답니다. 이 30살, 29, 거의 30살이 됐는데요. 이렇게 오랜만에 또 운동 영상을 올렸습니다. 앞으로는 더욱더 성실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또 운동 후에는 반드시 가까이에 있는 자연으로 찾아가서 이렇게 소풍 온 것처럼, 날마다가 저에게는 소풍이기 때문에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해온, 또 오랜만에 <clears throat> 요즘에는 자꾸 게을러져가지고 오랜만에 만든 녹즙, 통에 들어있는 것이 녹즙인데요. 녹즙을 또 생식, 제가 가끔씩 식사 준비하는 것이 너무너무 번거롭게 느껴질 때, 몸이 고단할 때는 이렇게 생식을 아주 가끔씩 이용한답니다. 좀 편리한 것 같아요. 맛이 그렇게 <laughs> 만족스럽진 않지만 배고플 때 먹으면 다 맛있기 때문에. 그리고 과일도 키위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토마토도 먹고요. 그리고 물을 바라보면서 맛있게 먹고 자유롭게 움직여봤습니다. 웨이브. 내 몸을 유연하게 해줬을 때 더 건강한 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구마가 와 있더라고요. 생식으로 먹을 거랍니다.